최근 에이아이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소식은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가 발표한 최신 에이아이 모델 그록 쓰리입니다. 이 모델은 이전 버전보다 열 배 이상의 컴퓨팅 파워로 훈련되었으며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과 실시간 정보 검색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 그록 쓰리는 금융 분야에서 활용 가능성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트레이더들은 그록 쓰리를 활용하여 파인 스크립트로 트레이딩 전략을 개발하고 있어요. 이 파인 스크립트라는 것은 이 에이아이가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 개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트레이더들이 어 이거는 좀 신빙성이 있다 라고 하는 게 있으면 그 전략을 토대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에이아이가 기술이 발전하고 있는데 이러한 에이아이의 기술의 발전 속에서 시바이누 같은 코인은 에이아이 기반 트레이딩 시스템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높은 변동성과 활발한 커뮤니티로 인해서 에이아이 트레이딩 알고리즘이 선호하는 자산 중 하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그록을 사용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 쓰는 거 어려워하시는데 하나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우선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인터넷 창에 X 아니면 트위터라고 검색을 해요. 그리고 저는 구글을 쓰니까 구글로 로그인을 클릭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동그라미 같은 문양을 보면 그록이라고 있어요. 그록을 클릭하면 여기서 바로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록은 어떨 때 유용하냐면 구글을 겨냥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검색에 아주 특화되어 있어요. 예시로 오늘 코인 시장 주요 뉴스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검색을 하고 이렇게 요약을 해줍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비트코인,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 동향, 기업의 비트코인 투자, 리플 에스이씨 소송 합의, 뭐 이렇게 코인별로 정리를 해주는데 꽤나 유용하죠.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런 에이아이 활용해서 스마트하게 정보 얻어가시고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돈 드는 것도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는 에이아이 모델이 벌써 삼십 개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삼십 개를 매월 결제하니까 이게 또 돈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삼십 개를 무식하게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실질적으로 돈을 벌어다 주는 에이아이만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제는 에이아이가 트레이딩의 분야도 알아서 해주고 있어요. 이미 월가에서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트레이더가 에이아이로 교체되었는데 에이아이 트레이딩의 핵심은 데이터 분석과 초고속 매매입니다. 인간이 몇 시간 동안 분석할 데이터를 에이아이는 몇 초 만에 분석하고 매매 결정을 내립니다. 뉴스와 트위터, 그리고 시장 심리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가격 변동을 예측합니다. 과거 데이터를 학습했기 때문에 특정 패턴이 반복될 때 자동으로 매매 전략을 실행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에이아이가 가장 많이 활용되는 곳이 변동성이 높은 시장이라는 점입니다. 변동성이 크다는 건 곧 고수익 기회가 많다는 뜻이죠.
여기서 시바이누와 연결되는 지점이 나옵니다. 시바이누는 대표적인 밈코인이지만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하루 거래량이 엄청나게 크고 가격 변동성이 높아서 에이아이 트레이딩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에이아이 알고리즘들은 특정 패턴을 찾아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들이 쉽게 따라가기 어려운 흐름을 만듭니다. 최근에 시바이누는 에이아이와 친화적인 프로젝트를 도입하면서 더욱 발전하고 있어요. 그럼 에이아이와 결합된 시바이누의 미래 전망은 어떨까요? 이제는 정말 입이 아플 지경인데 시바이누는 정말 단순한 밈코인에서 벗어나서 실제로 유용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 중입니다. 최근에 시바리움이라는 자체 블록체인을 출시하면서 transaction 속도를 높이고 수수료를 낮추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여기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예측 모델이 결합된다면 더 많은 투자자와 기관들이 시바이누를 매매하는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데이터에 따라서 감정 없이 매매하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일정 수준 이상 인기를 얻으면 거래량이 더 이상 줄지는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에이아이 트레이딩 알고리즘이 시바이누를 트레이딩하기 좋은 코인으로 인식한다면 지속적인 매매로 인해 유동성이 풍부해질 거예요. 장기적으로 에이아이의 분석을 기반으로 시바이누의 가치가 보다 체계적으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에이아이가 단순히 인간의 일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부의 기회를 제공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암호화폐 시장을 지배하는 흐름 속에서 우리는 가만히 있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시바이누를 활용해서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에이아이 기반 트레이딩 전략을 활용해서 시바이누의 변동성을 기회로 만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시바리움 같은 시바이누 생태계의 성장에 주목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에이아이가 예측하는 데이터 기반으로 보다 체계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에이아이 트레이딩을 지금 당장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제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은 영상을 다루고 있잖아요. 그런데 문득 궁금하더라고요. 저 같은 개인 투자자도 에이아이 기반의 데이터 분석을 사용하고 대형 투자 회사들은 이미 고빈도 알고리즘 트레이딩, 그러니까 에이아이 트레이딩을 수년 전부터 도입을 했죠. 그렇다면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세력들은 과연 어떤 에이아이를 사용할까요? 여기서부터가 흥미로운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 자료를 조사하며 몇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특정한 가격 패턴, 비정상적인 매도 매수 타이밍, 그리고 시장 심리를 예측하는 지표가 일정 규칙을 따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패턴은 일반적인 차트 분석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우선 저는 세력들이 흔적을 남겼을 가능성이 있는 사이트를 조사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금융 사이트나 블룸버그 같은 플랫폼에서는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방향을 바꿔서 삭제된 데이터나 과거의 서버 흔적을 복원하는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웹사이트의 과거 기록을 살펴볼 수 있는 아카이브 사이트와 복원된 서버 로그 데이터를 추적하는 여러 툴을 사용을 했는데요. 그러다가 특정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비공개 서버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 서버의 접속 기록을 확인해 보니 대형 헤지펀드나 기관의 접속 기록이 존재했고 기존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에이아이 기반의 거래 지표가 사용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이 데이터가 일반적인 기술적 지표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장을 예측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에이아이는 단순한 이동평균선이나 알에스아이 같은 기술적 분석 도구가 아니었어요. 바로 군집 행동 분석. 이게 바로 핵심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이 에이아이는 개별 투자자의 행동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심리적 움직임을 감지하는 방식이었어요. 그리고 이를 위해 특정 뉴스, 에스엔에스 트렌드, 거래소 내 미세한 주문 흐름까지 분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이 에이아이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오히려 시장을 유도하는 기능을 한다는 점이었죠. 세력들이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개미 투자자들이 특정 방향으로 움직이게 만들고 그에 따라 자신들의 포지션을 최적화하고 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세력들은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방식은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첫 번째로 뉴스를 조작해요. 특정한 키워드를 포함한 뉴스가 배포되면 에이아이가 이를 분석해서 군중 심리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예측합니다. 두 번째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요. 트위터나 레딧 같은 곳에서 특정 코인이 트렌딩 되도록 유도하고 대중이 반응하는 시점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가격 급변동 전에 패턴을 분석해요. 미세한 변동을 감지해서 일반 투자자들이 진입할 타이밍을 일부러 만들어냅니다. 이런 방식으로 에이아이가 마치 보이지 않는 손처럼 시장을 조작하고 있던 것이죠. 저는 이거를 어떻게 알아냈냐면 한 암호화폐 트레이딩 회사의 과거 데이터베이스를 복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거기 발견한 문서에는 에이아이 Predictive Indicator, 에이아이 예측 분석기란 뜻이죠. 라는 내부 프로젝트 명이 적혀 있었고, 그리고 해당 알고리즘이 작동하는 방식 일부를 분석할 수가 있었어요. 이 문서는 내부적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였고, 이들이 특정한 에이아이 지표를 기반으로 매매 전략을 실행했다는 증거가 포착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하면서 저와 저희 팀은 그들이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조건에서 매매 시그널을 발생시키는지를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만약 이 에이아이가 시장의 심리를 조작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걸 역으로 이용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에이아이가 감지하는 특정 뉴스나 트렌드를 먼저 찾아낸다면, 가격 조작의 초기 패턴을 포착할 수 있다면, 그들이 움직이기 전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전략을 세운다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에이아이에게 한 지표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하나의 코드를 알려주더라고요. 이 코드를 트레이딩뷰 소스 코드에 그대로 적용하니 그 복잡했던 알고리즘이 매수매도 지표로 표시가 됩니다.
이걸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적용을 해보니까 아, 소름 돋을 만큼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 표시가 나왔어요. 저희가 소위 말하는 고래들은 절대 시장에서 손해보지 않았던 이유가 어느 정도 설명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누구든 초기 설정만 해두면 세력들의 매수 매도 타점을 바로 알 수가 있다는 거죠. 해당 지표를 일주일 동안 실험을 해보니 수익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로 극소수의 투자자만 가능한 수익률이었습니다. 제가 이 코인 채널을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우리는 결국에 돈 벌려고 코인 영상을 보는 거지 누가 말했고 에이아이가 얼마나 발전했고 뭐 이런 건 관심 없다, 이런 말이거든요. 너무 맞는 말이어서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저희 채널 초창기부터 구독해 주시고 항상 응원 댓글 남기시는 분들께 공유 드릴게요. 이게 너무 많이 퍼지면 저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최대로는 이백 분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도움이 좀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는 것 같아요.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로 에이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 구독자분이라고 생각하고 지표 바로 공유해드릴 건데, 여기로 에이아이라고 남겨주시고 구독이랑 댓글 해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번 조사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와 저희 팀이 느낀 점은, 아, 세상은 정말 패치워크구나, 말도 안 되는 일이 너무나 당연하게 일어나고 있구나 였습니다. 상상이나 한번 해볼 일이 이렇게 쉽사리 일어나고 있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설이 아닙니다. 저는 직접 데이터를 복원하고 분석하며 그 흔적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세력들은 우리가 모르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시장을 장악하는 것뿐만 아니라 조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의 흐름을 읽어내서 세력들과 같은 편에 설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그들의 움직임에 휘둘릴 것인지. 다음 영상에서는 이 에이아이 지표의 또 구체적인 작동 방식과 실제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을 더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절대 놓치시지 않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